그래서 아마 선생님이 어린 시절에 그 토성 황소자리인 사람의 가장 큰 키워드가 뭐냐면 돈 벌면 통장이 늘려고 하는 성향이 있거든요.
아,
왜냐면 그 삶에 대한 안정 때문에. 그런데 우리는 살다 보면 어떤 시기에 위기가 와요.
네.
그래서 모든 그 지금 그 연령대에 황소자리 연령대가 위기가 오는데 대체적으로 위기가 37살, 36살에서 42살의 위기가 되게 크게 오거든요. 그 사람의 사이클이 그래요. 그런데 그 사이클 안에서 그 연령대는 물질에 대한 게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 전에 돈을 벌었어. 그래가지고 내가 노후를 위해서 따박따박 저축을 하잖아요. 저축을 했는데 이 시기에 그 돈이 싹 없어져요. 그래서 뭐를 해야 되냐면 내가 돈 버는 기술력을 쌓으려면 나한테 투자하면 돼요. 선생님이 두 번째 하우스. 그래서 내가 언제든지 내 기술력을 토대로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나한테 투자해라.
음,
이렇게 지금 들어가거든요. 두 번째 하우스 토성. 그리고 이 토성이 황소자리. 이렇게 되어 있는 거지. 근데 거기에다 금성이 양자리야. 그러니까 선생님은 선생님이 주변에 누군가에 의해서 물질이 들어오지 않아서 결국 선생님이 움직여야 돈이 들어와요.
본인한테? 맞아.
선생님이 움직여야지 누구하고 같이 협력해서 돈이 들어온다 이런 거는 선생님은 안 돼요. 그래서 협력보다는요, 선생님이 선생님의 기술력을 온전하게 알고 그렇게 된 상태에서 리더가 된 상태에서 가면 괜찮아요.
혼자 해야 돼.
그렇지. 선생님 혼자 해야 돼요.
여러 사람 같이 하면
선생님은 같이 하면 안 돼요.
그 사람들이 덧봐.
같이 하면 선생님이 힘들어요.
그 사람들이 덧봐.
같이 하다 여러 번 배신을 당했어요.
여러 번 배신.
왜냐면 금성이 양자리잖아요. 결국은 선생님이 양자리이기 때문에 선생님은 그 물질로 환원하는 게 선생님 스스로인 거예요.
아,
물질로 환원하는 거.
내 안에서.
그렇죠. 그렇게 하면 금성이 두 번째 하우스 있으니까 선생님은 물질과 관련돼서 부족함이 없어요. 근데 선생님 자꾸 누군가와 같이 하려고 한다. 그럼 선생님은요, 같이 함으로써 힘들어지는 거예요.
맞아.
그래서 같이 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laughs>
그냥 혼자 하시면 선생님은 진짜 물질에 대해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지금 같이 하는 건 없습니다.
예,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선생님, 그럼 저는 11하우스 염소 금성인데, 그럼 11하우스면 같이 하는 데서 돈이 들어오고, 그리고 염소 금성이니까 조직 생활 쪽에서 돈이 들어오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렇죠. 잘하시네요.
그래서 선생님은 큰 조직 안에서 같이 사람들하고 관계성을 맺음으로써 선생님은 물질과 관련돼서 걱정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선생님이 금성이 염소, 금성 염소예요.
네네.
그러니까 금성이 염소이기 때문에 11번째에서의 관계성에 있어서 선생님이 항상 한계를 느끼는 거야. 그런데 선생님이 의외로 이 선생님이 본인이 느끼는 한계하고요, 주변에서 이 선생님을 바라보는 건 달라요. 왜냐하면 그 11번째 하우스 금성 또한 본인 스스로가 나를 낮추잖아. 왜냐면 내가 늘 한계가 있으니까. 아까 10번째하고 똑같이 부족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선생님은 관계성에 있어서 겸손해지는 거예요.
부족하다라고 느끼니까.
그러니까 주변에서 선생님을 바라볼 때 그래도 선생님이 어머 선생님 절대로 안 가르쳐줘 이렇게 하지는 않고 그래 선생님하고 같이 해야지 이런 마음이 들어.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있잖아요. 뭐가 있냐면 준호의 키워드는 측은지심을 갖지 말라고 하거든요. 준호의 키워드.
누구한테 측은지심 갖지 마요?
누구든 이제 측은지심, 준호 측은지심 가지면 서로 안 좋을 수 있어요.
누구든? 네네.
준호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그런데 지금 금성이 10번째 있거나 금성이 11번째 있는 사람은요, 측은지심이 유발되어 내가 관계성이 좋아진다.
그건 또 덕을 보네.
그죠? 이게 덕을 보는 거예요.
네.
왜 그러냐면 남들이 봤을 때는 도와줘야 된다는 생각이 들게끔 해요.
천대네.
<laughs> 10번째, 11번째가 그래요. 그래서 그 도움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선생님이 염소자리이기 때문에 염소자리에 그런 금성 있잖아요. 그래서 본인 스스로가 나는 언제나 선생님이 관계성에 있어서 토성적인 관계성을 맺어요. 그래서 사람들을 다양한 사람들을 맺지는 않아요.
제한이지, 제한. 맞아, 제한.
내가 꼭 맞는 사람하고만 몇몇 사람하고만 요렇게 관계를 맺으려고 하는 거지.
음.
그게 이제 선생님한테는 스스로가 많은 사람을, 왜냐면 11번째는 다양한 사람들하고 맺어지는 영역이거든요. 물병자리니까. 그러니까 한계를 주지 않아. 저기 있잖아. 외국인이든 아니면은 나이 상관없고 국적 상관없고 남녀노소 상관없고. 그런데 이 선생님은 토성이기 때문에 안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11번째에 물병자리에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선생님은 관계성이 제한이 있을 것이다.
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본인이.
본인 스스로가 그렇게 만드는 거야.
본인이.
그런데 아마도 주변에서는 선생님과 같이 어울리고 싶을 거예요. 주변에서는 같이 어울리고 싶은데 선생님이 아마 이렇게 차단하는 경향이 있어.
마음에 어색해서.
그 이유가 뭐냐면 선생님 스스로가 힘드니까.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남으로써 선생님이 어느 정도 토성 숙지가 돼가잖아요.
음흠.
그러면은 이제 다양한 사람들을 받아들여. 그건 뭐냐면 내가 힘이 생길 때. 근데 내가 힘이 생기기 전부터 하면 선생님이 힘든 거잖아.
휘둘리지.
그러니까 힘이 생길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 영역에서. 그러면 다양한 사람들이 와도 선생님 스스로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음.
시간이 지남으로써 사람들이 선생님을 얘기할 때 30년 전에 나와 지금의 나는 다를 거예요.
음. 그렇지.
이게 딱 관계성에 있어서 다르다.
음.
이렇게 표현을 할 거다.
그리고 아까 천칭 토성이랑 칠하우스 토성은 관계성이고 황소 토성이랑 이하우스 토성 물질이라고 하셨는데 염소 토성 같은 경우는 둘 다에 해당할까요?
물질.
그건 물질이라고 거기는 명예로 가야지.
<laughs> 염소 원래 그 저기 금성이 그러게 금성이 그 염소 자리면 이렇게 잘 들어갔다고 말할 수 없어요.
11월
왜냐면 기본적으로 이게 이제 금성은 관계성도 되지만 미의식도 되거든요.
금성은 서포트는
떨어지잖아.
근데 미의식에 있었 그러니까 선생님이 지금 선생님 딱 선생님의 직업으로 놓고 보잖아요.
물질도 좀 부족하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직업이 선생님이 예술가야.
그림이 다크한 거 아니야?
그림, 그러니까 색채를 쓰는 사람이에요.
다크해.
그런데 선생님은 지금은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 괜찮을 텐데 그 어렸을 때를 생각해 보면 이 색채 쓰는 그게 아마 스스로가 그 한계를 두면서 썼을 가능성이 높아요.
밝지 않아. 회색 한정돼.
그 예술성에 있어서.
화려하지 않고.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시간이 지남으로써 기술력이 쌓아지니까 선생님만의 그러한 뭔가 숙련된 그게 있어. 노하우가 있으니까 그 영역에서 기술력을 발휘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선생님 스스로가 느끼기에 주변에서 막 그 보기에는 어머 그림 너무 잘 그려서 이렇게 말한다 할지라도 선생님이 느끼기에는요 미적 감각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그 한계를 느꼈을 것이다. 그건 선생님 스스로가 느끼는 거예요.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그게 이제 토성 때문에 그래요.
립스틱
그 염소자리. 그래서 저기 금성 염소자리.
립스틱 밝게 써야 돼.
그런데 뭐가 있냐면 요렇게 있으면 또.